네, 민주당의 대선 경선의 또 다른 분수령이 될 미니 화요일, 바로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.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 종합해드리겠습니다.
플라센티아 요바린다 통합교육구의 한인 교장이 탄생했습니다. 요바린다 레이크뷰 초등학교 교장으로 임명된 스나장 교장은 오렌지 통합교육구의 캐년고교 교감으로 재직했으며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올해의 교육행정가상을 받는 등 교육행정 전문가로 인정받았습니다. 한국어진흥재단이 이 뉴스레터를 창간했습니다. 이 뉴스레터에는 한국어진흥재단의 활약상과 교사들이 전하는 한국어반 활동 소식, 앞으로의 행사 일정과 교육 관련 행사 등이 소개됩니다. 지난 이십사 년 동안 엘에이에서 교통정체가 꾸준히 증가해 팔십삼 퍼센트나 늘어났으며 현재 미 전국에서 가장 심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교통 시스템 분석단체 트랜스포테이션 포 아메리카는 엘에이에서 삼십 분 걸리는 구간을 퇴근 시간에 운전하면 오십사 분 후에나 도착하며 이러한 교통정체로 인해 운전자들이 지난해 평균 백육십칠 시간을 허비한 것으로 조사했습니다. 앞으로 뉴욕주에서 알코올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뉴욕주 상원은 아이스크림이나 frozen 디저트를 만들 때 알코올 성분을 사용할 수 있고 이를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레오니아의 오십 대 한인 남성이 nursing home 노인들을 성추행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. 버겐카운티 검찰청은 조모 씨가 간호 보조로 근무하고 있는 에머슨의 한 nursing home과 테너플라이의 rehab 센터에서 신체적으로 무력한 노인 등 세 명을 대상으로 성적 접촉을 한 것이 적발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.